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부동산 청약에 대한 내용인데요. 서울에 위치한 반포 래미안 원펜타스입니다. 최초 분양이고요. 수도권분만 해당이 됩니다. 서울 로또 분양은 맞는데 줍줍, 계약 취소, 무순위 4호 아니고요. 1순위 청약통장 보유한 분만 가능한 최초 분양 정보입니다. 분양가 상한제에 걸려 있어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해 시세 차익이 무려 20억 원이 됩니다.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 기간 3년이 있기 때문에 자금이 없으신 분은 불가능한 청약입니다. 자금 능력 되시면 모델하우스 19일 열려 있으니 관심 있는 분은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여기 보이시는 지도가 이제 아파트 위치인데요. 신반포역 근처에 있죠. 신반포역 근처. 네, 그리고 청약장 관련 뉴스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20억 시세 차익이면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입주자 모집 공고도 있으니까 읽어보시고요. 청약 관련 정보가 방대하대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 공고 등을 직접 확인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이 뒤에도 엄청 더 있다고 써있죠. 그래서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7월 19일 모집 공고 그리고 견본주택이 오픈되었고요. 29일 특별공급 청약, 30일 일반 공급 1순위 청약, 그리고 8월 7일 발표고요. 8월 19일에서 21일 계약 시작합니다. 그래서 청약홈이랑 이렇게 다 링크 걸려 있으니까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